리셋 눌러서 알람을 해제하고, 그 다음에 다시 음, M, 아, 다시 엠디아이.
알람 해제. 엠디아이.
아, 모니터에서 수동 입력.
네, 모니터에서 수동 입력.
어, 여기서 네. 이게 들어가 있으니까 확인.
확인.
Command 뜨고, 우리는 스타트.
네. 사이클 스타트. 올라가네요.
올라가겠습니다. 교체되면, 자, 또 핸들을 가지고 엠피지.
네, 엠피지.
누른 다음에 쭉 해서 터치가 되면 다시 간격 설정.
음. 간격 설정.
그 다음에 공구 설정.
공구 설정.
이번에 오 번이니까 여기 와서 상대좌표 공구 설정. 확인.
확인.
어우, 간단하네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다시 엠디아이.
엠디아이.
다시 모니터. 모니터 수동 입력.
모니터에 가서 수동 입력.
이번엔 육 번. 육 번으로 바꿔놓고 확인.
확인.
바뀌죠.
네.
자, 스타트.
사이클 스타트.
하면 올라가네요.
또 이렇게.
아우, 부드러워요.
스무스합니다.
다시 엠피지.
네. 네.
또 내렸어. 간격 설정, 공구 설정.
간격 설정, 공구 설정, 방향키 내려서
여기 갔어. 상대좌표 공구 설정. 끝.
네, 상, 상대좌표가 들어왔습니다.
자, 요건 안 쓴 거니까 제로. 그냥 엔터.
제로로 했습니다. 칠 번은 네, 없는 거.
어, 안 쓰, 없는 공구. 이렇게 쓰면 끝나고, 최종적으로 마지막으로 해야 되는 거는 기준 공구 가지고 공작물 제로 세팅.
네. 네. 네.
어떻게 하냐.
공작물 제로 세팅.
네. 자, 다시 우리 이제 어디야? 모니터 가가지고 엠디아이 수동 입력 몇 번?
엠디아이 수동 입력 몇 번이죠?
일 번이 기준 공구예요.
일 번이었습니다.
일 번 기준 공구 확인.
네.
그 다음에 스타트.
자, 일 번으로 해놓고 사이클 스타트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바뀌어서 자, 일 번으로 나왔네요.
자, 이게 이제 기준 공구니까 우리는 얘를 가지고 또 전자 핸들을 이용해서 어, 문을 일단 열어놓고,
네. 네. 열어놓고,
자, 저거 공작물도 가야죠. 저, 저기, 저거, 저거, 저거.
음, 요게 공작물이다 치고, 네.
어, 가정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음흠.
자, 이렇게 해서, 푹!
어허, 네.
하면, 어, 작살납니다. 거기가 이제 그냥 제로 세, 제로점이다.
<laughs>
공작물에 제로 값을 넣어야 되니까, 어떻게?
네.
시스템 정보 들어가서, 여기에 좌표계, 공작물 좌표 들어가서, 여기 우리 요걸 쓸 거니까, 여기에, 여기 보면, 쭉 보조 상, 여기에 기계, 상대, 보조, 증분, 여러 가지가 있네요.
시스템 정보, 좌표계, 공작물 좌표, 네. 지 오십사, 네. 네.
어, 여기, 여기, 여기 가서, 어, 그냥, 이렇게.
커서, 네, 커서 움직였습니다.
그 다음에 커서 이동해서, 이렇게.
아, 그냥 버튼만 눌러주면 되는.
커서 이동해서, 이렇게.
여러분들 엑스 와이 제트 누를 필요 없이 그냥 커서만 이렇게 움직여서 내가 기계좌표 적용을 누르고 얘를 누르면 됩니다.
하면, 아, 그럼 끝납니다.
아, 오케이.
자, 그럼 이제 확인을 해야죠.
네.
자, 확인을 어떻게?
프로그램에 시스템 가서 좌표계 전환, 상, 절대 좌표 지금 백, 마이너스 백 되어 있죠.
네. 좌표계 전환. 네. 네.
왜?
네.
예, 여기다 이렇게 넣거든.
오케이.
이렇게 해서 끝난다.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어디로 들어가야 된다고요?
자, 이게, 어, 좌표계 전환.
시스템? 아, 좌표계 전환. 네.
예, 아, 여기서 프로그램 좌표계 전환.
시스템 정보에서 좌표계 전환이라는 거를 여러 번 누르, 누르셔야 됩니다.
아니면 여기 옆에서 봐도 돼요. 한 번에.
아, 그러네요.
예,
이렇게 남은 거리가 어, 그거네요. 제로 제로네요.
그쵸.
오케이. 절대좌표. 절대좌표가 나오네요. 네.
예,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에 절대 좌표 보고 나머지 세 개가 보이고, 큰 건 이쪽으로, 나머지는 이쪽으로.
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전체 네 개니까.
알겠습니다. 오케이.
그렇게 끝.
끝!
음.
자, 이렇게 해서 어, 툴 세팅하고 공구, 공작물 제로 세팅을 해봤습니다.
됐습니다.